안녕하세요, 강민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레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저저번 강의 그리고 저번 강의를 수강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저번 강의와 저저번 강의를 수강한 다음에 이 강의를 수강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스레드라고 하는 용어는 보통 프로그래밍을 하실 때 그리고 뭐 하드웨어 스레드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죠. CPU 스펙을 볼 때 여러 가지 상황에서 아주 자주 접하게 되는 단어인데요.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는 이 스레드는 소프트웨어적인 스레드를 의미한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프로그래밍을 하실 때 이 스레드라고 하는 용어를 아주 자주 접하게 될 거예요. 그럴 때 이 스레드가 무엇인지를 알아야겠죠. 그렇죠? 미리 말씀드리자면 보통 이 스레드 관련한 내용은 이 프로그래밍 기본서만 가볍게 학습하면 놓치기 쉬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무에서 사용되는 아주 많은 프로그램들은 이 스레드를 반드시 고려를 하면서 프로그래밍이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스레드에 대한 개념이 모호하신 상태라면 이번 강의를 통해서 이 스레드 그리고 프로세스, 정확하게는 멀티 스레드와 멀티 프로세스가 어떻게 다른지 학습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스레드는 프로세스를 구성하는 실행 흐름의 단위입니다. 다시, 프로세스를 구성하는 실행 흐름의 단위입니다. 프로세스를 구성하는 실행 흐름의 단위이기 때문에 하나의 프로세스는 하나 이상의 스레드를 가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웹브라우저 프로세스라고 하는 프로세스가 현재 메모리에 적재되어 있다 라고 가정했을 때 하나의 프로세스만으로 이 웹브라우저 프로세스를 처리하게 된다면 그냥 쭉 하나의 실행 흐름만 가지고 처리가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별도의 스레드를 만들면 한 웹브라우저 프로세스라고 하는 하나의 프로세스를 동시에 이 스레드 개수만큼 병행해서 실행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뭐 예를 들어서 하나의 스레드에는 화면 출력 역할을 맡기고 하나의 스레드는 뭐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아들이는 스레드로서 사용을 하고, 또 하나의 스레드는 뭐 검색을 하는 스레드로서 사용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하나의 프로세스를 여러 개의 스레드로서 동시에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지금까지 상정했던 프로세스는 단일 스레드 프로세스를 상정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실행 흐름이 하나인 프로세스. 예를 들어서 웹브라우저 프로세스라고 하면 웹브라우저를 실행하는 실행 흐름이 하나뿐인 프로세스, 게임도 마찬가지로 실행 흐름이 하나뿐인 프로세스, 워드 프로세서 프로세스라고 한다면 실행 흐름이 하나뿐인 프로세스, 이런 식으로 실행 흐름이 하나뿐인 프로세스를 상정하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현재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많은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실행 흐름이 여러 개 있는 경우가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웹브라우저 프로세스라고 한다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기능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별도의 스레드로서 구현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 워드 프로세서 프로세스라고 발음하기가 참 어렵네요. Word processor process라고 한다면 뭐 어떤 프로세스에서는 자동 저장이 되는 기능을 수행하고 있기도 하고, 어떤 thread에서는 뭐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아들이는 thread로서 사용되기도 하고, 어떤 thread에서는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은 내용을 출력하는 thread로서 사용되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최근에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아주 많은 프로세스들은 multi thread로서 구현이 됩니다. 자, 이렇게 실행 흐름이 여러 개인 프로세스를 multi thread process라고 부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그쵸? 자, thread는 프로세스를 구성하는 실행 흐름의 단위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thread가 여러 개가 있다면 프로세스를 이루고 있는 여러 개의 명령어들을 동시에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프로그래밍 언어로서 thread를 여러 개 만들어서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해서 여러 개의 thread를 만든다면 프로그램을 이루고 있는 여러 부분을 동시에 실행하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의문이 남죠. 이 thread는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길래 하나의 프로세스를 이루고 있는 여러 개의 thread가 별도로 실행될 수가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실행 흐름의 단위를 thread로서 나누어서 실행할 수가 있지? 라는 의문이 남죠. 자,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thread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의 thread는 프로세스 내에서 각기 다른 값을 갖고 있는 thread ID, PID랑 비슷하죠. 그쵸? thread ID, 그리고 프로그램 카운터를 비롯한 여러가지 레지스터 값, 그리고 스택처럼 실행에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thread마다 각기 다른 thread ID, 프로그램 카운터를 비롯한 레지스터 값, 스택 이런 것처럼 실행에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thread마다. 이걸 그림으로 표현해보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세 개의 thread로서 병행 실행되는 프로세스라고 한다면 thread 1만의 스택이 따로 있고요. thread 2만의 스택이 따로 있고, thread 3만의 스택이 따로 있고, thread 1의 프로그램 카운터가 여기를 가리키고 있고, 코드 영역에는 지금 실행해야 되는 명령어들이 담긴다고 말씀드렸죠. 기계요. thread 2의 프로그램 카운터는 여기를 가리키고 있고, 이 각기 다른 thread마다 프로그램 카운터를 이렇게 따로 갖고 있고, 각기 다른 thread마다 스택도 이렇게 따로 갖고 있으면 당연하게도 이 thread마다 서로 각기 다른 프로그램에 있는 부분들을 실행할 수가 있겠죠. 그쵸? 뭐 예를 들어서 thread 1이 다음 실행할 메모리 주소는 여기를 가리키고 있고, thread 2가 다음 실행할 주소는 여기 가리키고 있고, 3도 여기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각기 다른 부분을 실행하면서 각기 다른 일시적인 데이터들을 유지할 수가 있겠죠. 그쵸? 자, 이런 것처럼 각각의 thread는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를 유지한 채 이런 식으로 병행해서 실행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어쩌면 이 강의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프로세스를 이루는 thread들은 실행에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를 유지한 채 실행된다 그랬죠.
그쵸? 프로세스를 이루는 각각의 thread들은 뭐 프로그램 카운터를 비롯한 레지스터, 각각의 스택, 뭐 이런 어떤 실행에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들을 각각 유지한 채 실행된다 그랬죠. 그쵸? 하지만 프로세스를 이루는 thread들은 프로세스의 자원을 공유하면서 실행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를 보시면 스레드 1, 2, 3이 병행 실행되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스레드 1, 2, 3은 모두 똑같은 코드 영역, 데이터 영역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스레드 1만의 코드 영역이 있고 스레드 2만의 데이터 영역이 있고 이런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프로세스가 어떤 파일을 만약에 열었다 그러면은 모든 thread들은 그 열린 파일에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프로세스를 이루는 thread들은 그 프로세스의 자원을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자, 정리하자면 thread는 프로세스를 이루는 실행 흐름의 단위입니다. 프로세스의 각기 다른 부분을 실행하기 위해서 thread마다 각기 다른 스레드 아이디, 프로그램 카운터를 비롯한 레지스터 값, 스택처럼 실행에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를 유지된 채 실행이 됩니다. 각각의 thread들은요. 하지만 모든 thread들은 프로세스의 자원을 공유하면서 실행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참고로 여담을 말씀드리자면 프로세스와 thread라고 하는 용어는 많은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언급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많은 운영체제에서 프로세스와 thread를 구분해서 사용하기도 하지만 리눅스 운영체제 같은 경우에는 프로세스와 thread를 그냥 임의적으로 구분하진 않아요. 지금 이걸 보시면 여기 있는 이 화면은 뭐냐면 리눅스 운영체제를 만든 리누스 토르발즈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께 We need 이런 메일을 전달한 거에 대한 리누스 토르발즈, 리눅스 운영체제의 창시자의 답변이에요. 이게 We need to keep clear concept of thread. 뭐 우리는 thread에 대한 개념을 조금 더 공고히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거는 프로세스랑 사람들이 너무 많이 헷갈리는 것 같은데 프로세스랑 thread를 리눅스 운영체제에서도 좀 구분해서 쓰자라는 식으로 리누스 토르발즈라고 하는 사람한테 이런 식으로 메일을 보냈더니 리누스 토르발즈는 이렇게 답변을 보냈습니다. 이거 전체 메일을 여기서 보실 수 있는데 좀 길어요. 근데 좀 생략을 한 겁니다. 어떻게 말씀을 해주셨냐면 일단 no 한번 갈 해주시고요. <laughs> 그 프로세스와 thread는 사실 별 것이 아니다. 별개의 것이 아니다. 구분할 필요가 없다. 이거 역사적으로는 그렇게 했지만 그거는 개인적으로 그거는 역사적인 짐 같다고 생각한다. Historical baggage라고 생각한다. 프로세스랑 thread는 그냥 하나다. 그냥 실행의 문맥이라는 점에서 똑같은 거다. 실행의 문맥이라는 점에서 그냥 하나의 것에 불과하다 라는 요지의 내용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 들어가 보셔서 전체 내용을 이 답변의 전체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리눅스 운영체제에서는 프로세스와 thread를 구분해서 쓰지 않고 대신에 task라고 하는 용어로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CPU한테 처리해야 될 작업을 전달할 때 요즘 운영체제에서는 프로세스 단위가 아니라 thread 단위로서 전달을 합니다. 제가 앞선 강의에서 CPU는 자원이 한정되어 있고 실행되고자 하는 프로세스는 많기 때문에 프로세스마다 돌아가면서 CPU 자원을 할당받아서 사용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즘 운영체제 CPU를 자세히 보면은 어떤 CPU한테 처리해야 될 작업을 전달할 때 프로세스를 통째로 전달한다기보다는 이 스레드 단위로서 CPU를 할당받아서 사용하고 할당을 해제하고 이런 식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전통적인 관점의 전공서에서는 아직까지도 대부분의 전공서에서는 CPU한테 처리해야 될 작업을 전달할 때 프로세스 단위로 전달합니다 라는 식으로 지금까지도 대부분의 전공서에서는 그렇게 기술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들여다보면은 CPU한테 처리해야 될 작업을 전달할 때 CPU를 할당받아서 실행되는 그 단위는 프로세스 단위, 이 통째로가 아니라 각각의 thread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이것도 참고 삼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어쨌든 이렇게 프로세스와 thread를 명시적으로 구분하지 않는 운영체제도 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운영체제에서는 프로세스와 thread를 구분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thread는 프로세스를 이루는 실행 흐름의 단위이다. thread는 thread ID, 프로그램 카운터를 비롯한 레지스터 값, 스택 등 실행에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를 유지된 채 실행이 된다. 그리고 모든 thread들은 프로세스의 자원을 공유한다. 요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쵸? 자, 그럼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멀티 스레드 그리고 멀티 프로세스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multi thread와 멀티 프로세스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실제 프로그래밍 할 때 있어서도 아주 빈번하게 등장하는 개념이니만큼 꼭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멀티 프로세스와 multi thread가 실제 코드 레벨에서 어떻게 다른지 이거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일단 이 질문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똑같은 작업을 수행하는 단일 프로세스 여러 개를 실행하는 것과 하나의 프로세스를 여러 thread로서 실행하는 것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일단 이렇게 여러 프로세스를 동시에 실행하는 것을 멀티 프로세스라고 부르고요. 짐작하실 수 있다시피, 그리고 여러 thread로서 프로세스를 동시에 실행하는 것을 multi thread라고 부릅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 두 가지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화면에다가 hello os 라고 하는 문자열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이 있다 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 프로그램을 세 번 포크를 해서 실행을 하면은, 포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그쵸? 세 번 포크를 해서 실행을 하면은 똑같은 프로세스가 세 개가 만들어져서 실행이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은 실행 흐름이 각각 하나씩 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결국에는 hello os라고 하는 문자열이 동시에 실행되겠죠? 세 번 동시에 실행되겠죠? 그쵸? hello os라고 하는 문자열이 동시에 세 번 실행돼서 동시에 세 번 출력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화면에는 hello os라고 하는 문자열이 세 번 출력이 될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항상 말로 표현하는 게 항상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코드로 표현하는 것보다. <laughs> 어쨌든 멀티 프로세스로서 hello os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세 번 실행하면은 hello os라고 하는 문자열이 세 번 찍힙니다. 반면에 hello os라고 하는 문자열을 출력하는 프로세스에다가 실행 흐름을 3개 만들면은 마찬가지로 똑같이 hello os라고 하는 문자열이 화면에 세 번 출력됩니다. 그렇겠죠? 그렇죠? 자, 근데 이 둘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자, 여기에는 아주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차이점에 대해서는 사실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프로세스끼리는 기본적으로 자원을 공유하지 않지만 스레드끼리는 같은 프로세스 내 자원을 공유한다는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시, 프로세스끼리는 기본적으로 서로서로 남남처럼 실행되면서 자원을 공유하지 않지만 스레드끼리는 같은 프로세스 내 자원을 공유하면서 실행된다 라고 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만약에 프로세스를 포크하면은 코드, 데이터, 힙 영역 등 제가 이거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모든 자원이 자식 프로세스로서 복제를 해서 저장이 된다. 메모리에 저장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식 프로세스로서 부모 프로세스의 복제본이 생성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쵸? 이건 다시 말해서 저장된 메모리 주소를 제외하면 모든 것이 동일한 프로세스 두 개가 포크를 한번 하면은 모든 것이 동일한 프로세스 두 개가 통째로 메모리에 적재되는 것과 같아요. 포크를 세 번 하면은 메모리 주소를 제외하면 모든 것이 동일한 프로세스 세 개가 이런 식으로 메모리에 적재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죠? 포크를 세 번, 네 번 하면 메모리에는 같은 프로세스가 통째로 3개, 4개 적재가 됩니다. 이게 멀티 프로세스예요. 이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이 그림을 보면 어때요? 이것도 별도의 프로세스 하나, 이것도 별도의 프로세스 하나 이렇게 되고 각각은 자원을 공유하고 있지 않죠. 그냥 남남처럼 존재할 뿐이죠. 그쵸? 자, 이런 식으로 별도의 프로세스를 여러 개 생성을 한다고 해서 그 프로세스끼리 자원을 공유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남남처럼 실행될 뿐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그쵸? 근데 참고로 제가 여기다가 이건 여담으로 들으셔도 돼요. 나중에 한 번 더 등장합니다. 참고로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썼죠. 포크를 3번, 4번 하면은 메모리에는 같은 프로세스가 통째로 3개, 4개 적재된다. 이렇게 썼죠. 그림에서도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쵸? 통째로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쓰기시 복사라고 하는 기법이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이 paging 시간대에 한번 다룰 텐데, 포크를 한 직후에 같은 프로세스를 통째로 메모리에다가 중복해서 저장하지 않으면서 동시에 프로세스끼리 자원을 공유하지 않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통째로 프로세스를 적재하지 않으면서 동시에 자원을 공유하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를 쓰기시 복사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으로서는 그냥 포크를 3번, 4번 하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똑같은 프로세스가 통째로 그냥 자원을 공유하지 않는 복제본이 통째로 이렇게 적재된다. 이렇게 지금까지는 이해하셔도 괜찮아요. 아시겠죠? 나중에 쓰기식 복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쨌든 프로세스를 병행해서 실행을 하면은, 포크를 하면은 자원을 공유하지 않는 프로세스들이 이렇게 병행해서 실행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thread들은 실행을 위해서 꼭 필요한 값들을 가질 뿐 프로세스가 갖고 있는 자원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쵸? PCB는 당연히 하나만 있고요. 프로세스하고는 달리 프로세스는 각기 다른 프로세스니까 PCB 값이 다르겠죠. 그쵸? 얘네들 지금 다 PCB 값 다르겠죠? 별도의 프로세스니까요. 그쵸? 근데 얘네들은 어때요? PCB가 하나밖에 없겠죠? thread는 프로세스를 이루고 있는 실행 흐름의 단위일 뿐이니까요. 그쵸? 그리고 이 스레드 1, 2, 3이라고 하는 프로세스를 이루고 있는 실행 흐름의 단위는 프로세스를 이루고 있는 이러한 자원들을 공유하고 있겠죠. 그쵸? 지금 여기 보시면은 뭐 프로세스 얘만의 코드 영역이 따로 있고 얘만의 데이터 영역이 따로 있고 얘만의 파일이 따로 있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냥 이 프로세스를 이루고 있는 자원을 모든 thread들이 공유하고 있죠. 자, 이런 것처럼 thread들은 프로세스가 갖고 있는 자원을 공유한다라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정리하자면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어요. 독립적으로 실행되는 여러 프로세스들은 자원을 공유하지 않지만, 다시 말해서 남남처럼 독립적으로 실행되지만 멀티 스레드, 각기 다른 thread들은 프로세스의 자원을 공유한다. 그렇기 때문에 협력과 통신에 유리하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 자원에 어떤 변경을 가한다고 하면은 이 모든 각기 다른 thread들은 이 자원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 변경을 바로바로 알아챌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적인 장점이냐 라고 말씀하신다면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자원을 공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문제를 발생시킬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멀티 프로세스 환경에서는 하나의 프로세스에 뭐 문제가 생겨도 기본적으로 자원을 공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다른 프로세스의 실행에는 지장이 거의 없거나 적지만 멀티 스레드 환경에서는 하나의 thread에 문제가 생겨버리면 전체 프로세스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원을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뭐 thread가 자원을 공유한다 라고 하는 점은 협력과 통신에 비교적 multi thread에 비해서 비교적 유리할 수 있지만 반드시 장점은 아니다. 다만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다. 이런 각기 다른 특징을 갖고 있다. 요 두 가지 사실 있죠. 요 두 가지를 알고 계셔야지 나중에 멀티 프로세스 프로그래밍을 하시거나 multi thread 프로그래밍을 하실 때 조금 더 이해도 높게 프로그래밍을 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여담을 드리자면 프로세스끼리는 기본적으로 자원을 공유하지 않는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근데 그렇지만서도 프로세스 간의 자원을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thread만큼 쉽지 않을 뿐이에요. thread만큼 유리하지 않을 뿐이에요. 이거를 프로세스 간 통신이라고 부릅니다. 프로세스 간의 통신은 보통 IPC, Inter-Process Communication의 약자인데요. IPC라고 보통 줄여서 부르기도 합니다. 통신이라고 하면 보통 네트워크 통신, 뭐 네트워크를 통해서 데이터를 주고받는 어떤 통신 방법 이런 것들을 떠올리기 쉽지만 사실은 같은 컴퓨터 내에 프로세스나 thread들끼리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도 전부 다 통신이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사용되는 통신 또한 그 용어입니다. 대표적으로 뭐 파일을 통한 프로세스 통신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공유 메모리를 통한 프로세스 간 통신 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프로세스 A가 hello.txt라고 하는 텍스트 파일에다가 어떤 새로운 값을 쓰고 프로세스 B는 hello.txt라고 하는 파일을 읽어드린다면 이 두 개의 프로세스는 hello.txt라고 하는 파일을 통해서 서로 통신을 주고받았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게 파일을 통한 프로세스 간의 통신입니다. 그리고 공유 메모리를 통한 프로세스 간의 통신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이거는 프로세스들끼리 공유하는 메모리 영역을 만들어서 통신을 주고받는 거예요. 프로세스들끼리 공유하는 메모리 영역을 따로 두는 방식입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뭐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공유 메모리에다가 뭐 전역 변수 name이라고 하는 값을 저장을 하고 프로세스 A가 name에다가 어떤 값을 썼다면 프로세스 B는 그 공유 메모리 안에 있는 name이라고 하는 변수를 읽어들임으로써 프로세스 A와 B는 통신을 주고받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프로세스들끼리는 기본적으로 자원을 공유하고 있지는 않지만 통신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다. 프로세스 간의 통신은 IPC, 프로세스 간 통신이라고 부른다. 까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뭐 이외에도 뭐 소켓, 파이프 이런 식으로 다양한 통신 기법들이 있어요. 뭐 궁금하신 분들은 IPC라고 검색해 보시면 다양하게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일단 이번 시간에는 thread란 무엇인지, thread를 이루는 구성 요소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멀티 프로세스와 multi thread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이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